안녕하세요, 유진쌤입니다. 제 머리가 위에가 어둡고 점점점 밝아지는 머리거든요. 원래 중간부터 있었던 밝은 머리가 점점점 내려와서 끝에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. 이만큼을 잘라내고 다시 밝, 밑에를 밝게 해볼게요. 밀본 파우더 브리치, 밀본 탈색약으로 할게요. 이 탈색 파우더를 덜고 산화제는 탈색약의 두 배로. 탈색약만으로는 색깔이 안 바뀌고 탈색 파우더에 산화제라고 해서 탈색약 흡수시켜주는 애를 꼭 타야 돼요. 보통 일 대 이 아니면 일 대 삼 정도 비율로 타시면 돼요. 근데 저는 약간 되직하게 타지는 게 좋아서 일 대 이 비율로. 탈색약이랑 산화제랑 섞어주실 때는 가루가 남아있지 않는지 잘 확인하시고 충분히 잘 섞어주셔야 해요. 그리고 미리 준비해 놓은 요 호일, 그리고 꼬리빗이 필요해요. 보기 흉하지만 그래도 좀 참아주세요. <laughs> 머리를 적당량, 너무 많지 않은 양을 잡아서 꼬리빗으로 backcomb 아시죠? backcomb을 넣어주는 거예요. 앞뒤로 backcomb을 충분히 넣어주시고 이 밑에 머리에 탈색약을 바를 거예요. backcomb을 넣지 않은, backcomb을 넣은 머리 제외하고 끝머리에 탈색약을 바를 거예요. 투톤 염색을 하더라도 너무 딱딱 끊어져서 탈색이 들어가면 되게 보기 싫은 거 아시죠? 그래서 이렇게 backcomb을 넣는 거예요. 탈색약 피부에 닿으면 타는 것 같이 엄청 아프거든요. 꼭 장갑 껴주셔야 돼요. 자, 방금 backcomb 넣었던 머리들 잡고 받치고 요 backcomb 안 넣은 부분에 탈색약을 발라주시는 거예요. 탈색약 바르실 때는 끝머리부터 빗질 해놓고 발라주고 약이 점점 위로 올라가야 돼요. 탈색약 바를 때 빗질 너무 많이 하면 머리는 많이 상하지만 셀프로 할 때는 약이 골고루 잘 묻어야 되니까 약 바르고 빗질 해주세요.
호일을 덮어주세요. 좀 꽉 묶어놔야겠다. 얘 치우고 그 다음 머리. 전 머리숱이 많으니까 좀 여러 개를 할 거예요. 탈색할 때는 신속한 게 굉장히 중요해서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. 앞뒤로 백컴 사정없이 넣어주시고 얘네 지금 또 백컴 나온 애들은, 호일 감은 애들은 잠깐 뒤로 젖혀두고 호일이랑 머리카락이랑 엄지손가락으로 딱 잡고 있고 밑에 머리들 빗질하고 끝머리가 제일 약이 많이 묻고 위에 머리도 그냥 탁 끊어놓지 마시고 빗 세워서 살살살살 연결 부위 요 위에 머리들 살살살살 약을 좀 곱게 펴발라주는 거예요. 이렇게 밑에는 약 두껍게 대충 발라놓고 위에는 세로로 세워서 연결. 이때 손바닥을, 손가락을 쫙 펴서 밑을 받치고 있으면 약 바르기가 조금 수월해요. 그냥 탈색약만 발라놓으면 탈색 나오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거든요. 그래서 이 호일을 감싸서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탈색이 잘 빨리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해놓고 한 십오 분 있다가 머리 색깔 보고 더 방치를 할지 아니면 샴푸를 할지 결정을 할게요. 무거워요. <laughs> 탈색약까지 발라놔서 무거워서 아, 목, 목 아팠어요. 지금 십오 분 지났으니까 색깔 한번 볼까요? 얘로 한번 볼까요? 짠! 색깔 차이 확 나죠? 끝에 너무 조금이다 싶죠? 이 경계선이 너무 뚜렷하니까 샴푸하러 가기 전에 조금씩 더 발라줄게요. 중간 부분을 가볍게. 이때는 빗질 너무 많이 하시면 머리 많이 상해요.
이제 중간 머리 색들도 많이 밝아진 것 같아요. 이제 샴푸할게요. 이제 노란기를 잡아주는 보색 샴푸거든요. 적당량 덜어서 거품 내고 샴푸 골고루 다 잘 묻을 수 있게 문질문질. 거품 묻힌 채로 삼 분에서 오 분 있다가 머리 헹궈 주실게요. 아! 끝에 밝아진 거 보이세요? <laughs> 이제 머리를 좀 말려볼까요? 이렇게 이렇게 끝머리들이 탈색이 잘 됐는데 이 밑에 머리는 빗질해서 올라가면서 이 끝머리만 탈색이 된 거잖아요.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. <laughs> 한 삼분의 일, 일 정도만 요만큼 더 탈색을 해야겠어요. 이렇게 맨 밑에 머리 하고 싶으신 분은 하셔도 되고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. 앞에 했던 것처럼 십오 분 방치하고 샴푸하고 드라이하고 마무리하고 돌아올게요. 얼굴 쪽으로 떨어지는 이 머리들은 이렇게 밝고 안쪽 머리들은 이렇게 어둡고. <laughs> 저는 워낙 이렇게 층이 많은 머리라서 끝머리에만 탈색을 했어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화사한 느낌이 나는데 여기에 염색 덮으면 또 더 예뻐요. <laughs> 일단 웨이브 좀 넣고 올게요. 셀프로 하는 거다 보니까 전문가가 해준 것처럼 완벽하진 않지만 저는 화사해져서 너무 좋은데요. 탈색은 얼룩지기도 쉽고 머리도 많이 상하니까 셀프로 하는 걸 적극 권장하진 않지만 저처럼 미용실 갈 시간이 너무 없으시거나 불가피하게 집에서 머리를 하셔야 되는데 기분 전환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길 바래요.